옛날에 개미와 베짱이가 살고 있었어. 개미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열심히 일하고 먹이를 모아왔어. 개미는 정말 부지런했어. 반면에 베짱이는 매일 놀고 먹기만 했어.
개미야, 왜 그렇게 열심히 일하니? 비트코인 사서 대박나면 되잖아.
하지만 개미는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 열심히 일했어.
이 한심한 베짱이야. 자고로 곤충은 열심히 일하고 사는 거야. 알겠니?
개미는 하루하루 일을 하면서 허리가 부서질 정도로 고생했어.
오늘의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비트코인이 사상 최대로 폭등하고 있습니다.
베짱이의 말처럼 비트코인이 점점 오르기 시작하더니 정말 대박이 났어. 베짱이는 비트코인으로 엄청난 돈을 벌어 호화로운 삶을 살았어. 반면에 개미는 그동안 고생한 덕에 작은 둥지를 마련했지만 여전히 힘겹게 살았어. 어느 날 개미가 허리를 부여잡고 힘겹게 돌아오다가 베짱이의 집 앞을 지나가게 되었어. 이를 본 베짱이는 우아하게 집에서 나와 개미에게 말했어.
개미야, 고생 그만하고 이리 와서 나랑 같이 사는 게 어때?
개미는 믿기지 않았지만 자신의 모습에 회의감을 느끼며 어쩔 수 없이 베짱이의 집으로 들어갔어. 집안은 정말 화려했어. 금으로 장식된 벽과 값비싼 가구들, 그리고 맛있는 음식들이 가득했어. 개미는 꿈만 같았어.
고마워, 베짱이야. 넌 진정한 나의 절친이야.
그런데 그 순간 베짱이는 배시시 웃으면서 말했어.
개미야, 우리 집에 마침 파출부 이모가 그만두셨거든? 시간당 최저임금의 세 배 줄게. 우리 집 하인으로 일해보지 않을래?
개미는 무척이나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갔지만 결국에 유혹에 넘어가 베짱이 집의 하인 생활을 시작했어. 오 년간 허리가 가늘어지도록 열심히 일해서 모은 돈을 뒤늦게 베짱이를 따라서 비트코인에 몰빵했어.
뉴스 속보입니다. 비트코인 시세가 바닥을 치다 못해 지하로 가고 있습니다.
이후 시간이 지나서 동네 그 어디에서도 개미를 찾을 수 없었어. 오늘의 교훈. 인생은 타이밍이다.